안녕하세요. 오상신경외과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필라테스형입니다. 필라테스형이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운동 영상은요, 집에서 이 수건과 매트를 가지고 간단하게 하는 허리 통증 해소를 위한 운동입니다. 허리 통증 해소를 위해서 스트레칭과 간단한 복부 근력 강화 운동을 준비했고요. 자, 운동 시작 전에 운동을 너무 강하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편하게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수건을 이용해서 운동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스트레칭부터 갈 거고요. 엉덩이나 허리 쪽을 스트레칭 할 건데 이 중에 무릎이 아프거나 아니면 허리가 조금 아프신 분들은 수건을 이렇게 덧대서 무릎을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왼다리 이렇게 살짝 접어주시고, 여기서 유연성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다리를 살짝 접고 억지로 누르지 마시고 가볍게 눌러주세요. 먼저 살짝 몸을 눌러서 왼쪽 엉덩이 쪽에 늘어남을 느껴보시고, 그 다음에 머리를 천천히 내려놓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더 골반을 눌러서 엉덩이를 스트레칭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몸을 이렇게 살짝 틀어주셨다가 원위치, 다시 틀어주셨다가 원위치. 이때 주의하실 건요, 엉덩이 쪽에 체중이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어깨 쪽에 체중이 있게 되면 목이랑 허리가 더 아프게 됩니다. 자, 그러면 팔꿈치를 가볍게 붙여주시고 체중이 왼쪽 엉덩이에 실리게 해주세요. 마시고 준비. 내쉬며 몸을 왼쪽으로 살짝 틀었다가 제자리, 틀었다가 둘, 10개를 해볼게요. 셋, 넷, 너무 크게 움직이지 마시고 다섯, 여섯, 일곱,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 마지막, 천천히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으로 이어서 할 거고요. 똑같이 수건 위치를 조정을 해줍니다. 수건을 굳이 오른쪽, 왼쪽 구분 없이 아픈 쪽에다가 대서 조금 더 쿠션감을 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오른쪽 다리를 가볍게 접고 체중이 엉덩이 쪽에 있게 해주세요.
준비 시작. 몸을 비틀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정말 가볍게 천천히 일어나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이렇게 엉덩이 쪽과 허리 뒤쪽을 이렇게 살짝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수건을 이용해서 목을 보호하면서 복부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 천천히 매트에 누워주시고요. 누웠을 때 이 수건을 옆으로 이렇게 펼쳐서 가볍게 잡고 뒤통수에 가볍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요, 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수건을 놔둔 것이기 때문에 목을 이렇게 끌어들이면 오히려 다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가볍게 잡아주시고, 자, 제가 손으로 누르고 있는 이 갈비뼈 부분, 이 밑에 부분에는 완전히 힘을 빼주세요. 이 위에 쪽만 움직일 겁니다. 명치 언저리에 이 부분에 뻐근한 복부를 쓰는 느낌이 나야 운동이 잘 된 거예요. 무리해서 이렇게 올라오면 오히려 허리에 힘을 쓰게 되면서 허리가 불편할 수가 있어요. 자, 12개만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내쉬면서 이 밑에 부분에는 힘을 빼주시고 이 위에 부분만 가볍게 구부려 볼게요. 준비 시작. 이만큼만 움직여 주셔도 됩니다. 하나, 손과 어깨에 힘을 풀고 둘, 시선은 무릎 셋, 넷, 다섯, 여섯. 목에 힘이 들어간다면 손의 힘을 조금만 더 주세요. 여덟, 많이 올라오지 마시고 이 부분에 힘이 살짝 들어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12개만 더. 하나, 마지막. 천천히 다운. 자, 한 세트를 더 하기 전에 분명히 목 쪽에 힘이 조금 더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거고 어깨나 팔 쪽에 힘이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세트 때는 조금 더 이 부분에 힘이 들어오게 몸을 구부려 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무 몸을 강하게 구부리면 안 됩니다. 바로 이어서 12개를 해볼게요. 손에 힘 살짝만 더 주고 목에 힘은 풀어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너무 많이 구부리지 않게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개만 더 할게요. 아홉, 마지막. 천천히 내려놔 주세요. 10초에서 15초 정도를 쉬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한 세트 바로 가겠습니다. 강도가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지만 나의 몸에 맞춰서 조정을 해주세요. 마지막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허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조금만 올라오셔도 됩니다. 여섯, 마시고 여덟, 네 개만 더. 네, 이제부터는 복부 쪽이 살살살 떨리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두 개만 더 할게요. 하나 더. 천천히 다운. 자, 옆으로 조심히 돌아서 일어나 주세요. 어떠세요? 이 부분에 힘이 뭔가 들어오는 느낌 들지 않나요? 만약에 도중에 허리가 조금 뻐근하다고 하시면 이제 이 스트레칭까지 이어서 운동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손은 앞쪽 매트에, 무릎도 매트에 편하게 두세요. 옆에서 봤을 때 저의 몸처럼 이렇게 반듯한 상태가 나와야 되고요. 이 반듯한 상태도 마찬가지 내가 취할 수 있는 가장 편한 자세를 취해 주시면 됩니다. 발, 손목, 어깨, 허리 모두 긴장을 풀어주고 여기서 숨을 깊게 마시고 준비. 내쉬며 배꼽이 바닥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살짝 내려주시고 가슴만 약간 펴주세요. 네, 여기서 유연하신 분들은 고개를 이렇게까지 드는 분들이 있는데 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볍게 힘을 풀고 내쉬어주는 것만으로도 이 복부의 앞쪽 라인이 쫙 늘어나게 됩니다. 마시면서 몸을 살짝 동그랗게, 고개는 툭 떨어뜨려 주세요. 다시 내쉬면서 배꼽이 바닥, 가슴은 약간 들리도록. 5번만 해볼게요. 시작. 많이 구부리지 마시고 둘, 셋, 두 개만 더 할게요. 넷, 마지막. 내쉴 때 등이 가볍게 동그랗게 목에 힘을 주고 버티지 마세요. 내쉬면서 배를 늘려주고 가슴을 약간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건을 가지고 이제 운동을 저 테스 형과 같이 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수건을 손목 아래쪽 혹은 무릎 쪽에 대서 그때그때 불편한 부분들을 이제 쿠션감을 주시면 됩니다. 수건 하나만 가지고 이제 진행할 수 있는 운동이니 개수는 10회 3세트를 매일 해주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강도가 조금 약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개수를 늘려주셔도 되고요. 반대로 이 운동이 조금 버겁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개수를 10회 2세트 아니면 10회 1세트 뭐 이런 식으로 낮춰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준비한 운동 종료해 볼게요. 더 많은 운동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필라테스형 채널에 꼭 방문해 주셔서 저희가 만든 다양한 운동들도 한번 보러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